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웅님의 수상 소식을 전해드릴 건데요. 임영웅의 노래와 열정이 만들어낸 팬덤 AAA에서 올해의 팬덤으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영웅님은 필리핀에서 개최된 2023 아시아 Artist in the Philippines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올해 영웅님은 영웅님만의 자작곡 잔잔한 발라드 곡인 모래알갱이와 이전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엄청난 매력을 보여준 Do or Die를 발매하게 되었죠. 영웅님은 음악뿐만이 아니라 강력한 영웅시대 팬덤으로 이어져 왔는데요. 평소 영웅시대로부터 엄청난 사랑을 받으며 발매하기만 하면 음원 사이트에서 1위를 달성할 정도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번 상은 특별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영웅님이 받은 사랑의 크기가 이제는 상을 통해서 더욱더 많이 표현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잠시 영웅님의 수상 소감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웅님은 수상의 영광을 영웅시대에게 넘겼는데요. 이어서 영웅시대 덕분에 제가 하루하루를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항상 너무 사랑하고 감사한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는 가수가 되겠다. 건강하고 행복하시라는 소감을 덧붙였습니다. 이로써 영웅님의 AAA에서 올해의 팬덤이 빛나는 순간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열렬한 사랑이 만들어낸 영예로운 성과를 함께 축하해 보았는데요. 영웅님의 시상은 이번 달에 이것만이 아니었습니다. 2023 마마에서 멜론 뮤직 어워드 밀리언스 탑100에서도 수상을 하며 2관왕에 올랐는데요. 당시에 영웅님이 전국 투어 콘서트 일정 때문에 시상식에 직접 참석하지 못하고 영상으로 영상 소감을 남겼는데요. 이번에도 수상 소감에서 영웅시대에게 수상의 영광을 돌리며 영웅님만의 인사법으로 건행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영웅님의 음악과 팬덤이 더욱더 커져나가기를 기대하며 앞으로도 많은 상이 남았습니다. 골든디스크 등 많은 수상 무대에서 더 많은 수상을 하길 기원합니다.